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파나티컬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Adventure 게임인 Asterix and Obelix XXL Romastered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sterix and Obelix XXL Romastered는 영상 제작 시점 칠 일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며 십만 개 스팀키가 모두 배포되면 종료됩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Asterix and Obelix XXL Romastered 스팀 게임키 파나티컬에서 받겠습니다. 먼저 Fanatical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Fanatical 계정이 없다면 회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 확인 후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Fanatical 게임 페이지에 접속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보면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지역 lock으로 스팀키 받을 수 없습니다. 파나티컬에서 무료 스팀키 받을 수 있게 해결하는 방법은 별도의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Fanatical 게임 페이지에 접속했습니다. Add to Cart 버튼 클릭합니다. 결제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Proceed to Checkout 클릭하겠습니다. 주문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스팀 계정을 연결하세요라는 팝업 창 오픈될 수 있습니다. Fanatical 계정에 스팀 계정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스팀 계정을 연결하는 자세한 방법은 별도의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스팀에 제한된 사용자 계정을 해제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구매 완료되었습니다. View Order and Keys 클릭하겠습니다. 나의 계정에 주문 내역 및 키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받은 스팀키는 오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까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키 표시 버튼 클릭합니다.
스팀 게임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팀에서 사용 버튼 클릭해서 스팀 페이지로 바로 이동한 다음 게임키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스팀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지 않다면 먼저 로그인합니다. 스팀 계정에 로그인된 상태면 게임키 입력된 상태에서 스팀의 제품 등록하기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스팀 이용 약관에 동의합니다. 체크합니다. 계속 클릭하겠습니다. 스팀 게임키 활성화 완료되었습니다. 등록 완료 클릭해 주겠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해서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하겠습니다. 상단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아스테릭스로 검색하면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Obelix, it's time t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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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terix!
Hey, hey! Romans, round here!
오늘은 파나티컬의 무료 게임 Asterix & Obelix XXL Romastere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